과연 네이버의 그런 압도적 우월한 지위가 어떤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검색인데요.
네.
네.
우리가 흔히 포털 사이트라 그러는데 포털이라는 뜻이 이제 관문이라는 뜻이어서
네.
그렇죠.
인터넷이라는 하나의 공간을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정보를 취하려면은 반드시 검색을 거쳐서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따지면은 철도나 도로와도 거의 유사한 겁니다.
네.
그러면 하나의 사업자가 현실로 따지면은 모든 철도와 도로를 장악하고 거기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무슨 뭐 삼성이나 현대의 독과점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독과점이에요.
네. 네. 아하.
우리가 여기서 철도 사업을 갖고 있으면은 이걸 장악한 다음에 자기가 상품을 만들어서 자기 상품부터 먼저 철도에다 싣기 시작하면은
네.
네.
예.
어느 민간업체와 경쟁이 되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검색 권력은 막강한 거다.
검색 권력.
예.
예.
그럼 저희가 그 화면을 좀 준비한 게 있는데요.
네.
실제로 이제 네이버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얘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예.
자, 지금 이제 네이버의 초기 화면이 있는데요.
예.
이제 검색을 할 거 아닙니까, 저기서 이제.
그렇죠.
예, 꽃집 검색합니다.
꽃집으로 저희가,
꽃집으로 검색을 한번 해본 거죠.
네, 그럼 이제 나왔습니다. 저는 검색 결과가 있는데 좀 자세히 보면요.
예.
예. 일단 광고를 하는 업체들이 지금 위에 뜨는 거죠.
네.
예, 일단 광고 준다, 저거다.
네.
네, 보시고, 저 꽃집 난플라워라는 게 제일 처음에 나왔고,
예. 예.
예.
뭐 빠른 추천, 꽃집 꽃배달이 있는데, 저 두 회사들, 그리고 체크아웃이라는 표시가 보이네요.
예.
오른쪽에 체크아웃.
예.
네.
저게 무슨 의미입니까?
저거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나 프리미엄 붙여주는 거죠. 예, 광고 좀 더 많이 돈 주면은 저게 아마 비딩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예. 예.
네.
광고하는 꽃집들이 서로 경쟁을 해가지고 일반 광고 단가보다 높이 책정되는 방식인데 사실 저런 것도 이른바 검색 권력이니까 가능하지
예.
네.
일반 매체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거.
그러니까 네이버에 돈을 내고
음.
예.
예.
그 광고를 맡긴 꽃집을 앞쪽에 쭉 보여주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광고 시스템도 우리 뭐 매체 같은 경우는 광고가 이렇게 을려오면 이렇게 배치하지 않습니까?
네.
네이버는 그 방식이 아니에요. 완전 독과점이기 때문에
네.
네.
광고하려는 업체들끼리 경매를 해요, 사실상. 저 부분을.
아, 꽃집끼리 경쟁.
꽃집끼리 경매를 해가지고 가장 높이 부르는 사람이 올라가니까
네.
네.
광고 단가라는 게 사실은 천정부지로 올라갈 수밖에